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수젠텍입니다. 수젠텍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젠텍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거래량은 실렸어요. 거래량은 실린 상태에서 많이 올라갔죠. 꼬리를 많이 달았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다. 그리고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는데 그렇게 크게 갖고 있지는 않아요. 하루 거래 대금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냥 현재 상태에서는 쏘쏘하다 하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또 못 넘어갔어요. 23,400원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밀렸을 때 여기 전저점, 어저께 목요일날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쪽 구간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241선 거기까지 18,200원대까지 더 밀리게 된다면 이제 15,300원까지도 열어두셔라. 그런데 이제 여기서 거래량 붙으면서 가면은 최대치로 갔을 때 30,650원까지도 일단 보이긴 한다. 긍정적으로 봤을 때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2월 9일날 이거 드렸으니까 요거 지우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22,750원을 또 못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 바로 떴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요것도 이제 지워버리고 이게 상승 N자형이 바뀐 거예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크게 보면 요 구간까지 27,000, 뭐 28,000원까지 일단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작은 N자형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이렇게 올라갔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제 작은 N자형이 하나 생겼어요. 25,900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N자형은. 근데 지금 여기를 강하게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부닥치고 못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 더 도전했는데 못 넘어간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완전히 밀릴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도 ABC로 약간 들 빠지긴 했지만 rebounding이 나와서 올라갔기 때문에 20,450원 이탈 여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그 다음에 rebounding 나왔고, 이렇게 내려오는 게 최우선 N자형. 그러면 여기 18,300원대까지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럼 요 추세선을 이탈하는 거예요. 요 추세선을 연장해서 그리면 별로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다시 이렇게 넘어가야 되잖아요. 오기 전에 이제 18,900원이 지지라인이니까 요 근처에서 양봉 뜨면 요 저가를 손절 잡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하셨을 때는 요 근처에서 양봉 뜨면 그 양봉의 저가를 손절 잡고 가기보다는 여기를 손절 잡고 가는 게 낫겠죠. 17,300원대를. 그리고 여기 넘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저항대 오면 분할 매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젠텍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